한국방송통신사 오늘의 뉴스를 시작합니다. 전남도 유아교육진흥원이 칠월부터 오는 구월까지 매월 둘째 주 조잘조잘 이야기가 있는 세상이라는 주제로 책놀이 가족체험을 운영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전남 유아교육진흥원 체험교사들이 기획하고 연출한 함께 만든 조각이불 동극 공연을 관람하며 공연 후에는 참여 가족들이 각자 역할을 정해 극놀이로 표현해보고 동화 속에 나오는 동물들처럼 조각이불로 전등갓 만들기를 합니다. 이번 극놀이 체험을 통해 유아는 긍정적인 자아 개념을 형성하고 부모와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는 데도 큰 도움을 얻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지난 십삼 일 행사에 참석한 김건우 어린이의 아빠는 아이가 스스로 해보고 싶은 역할을 맡아 극놀이에 집중하며 즐겁게 참여하는 모습을 보니 대견스럽다며 아이와 함께 전등갓에 그림을 그리는 활동을 통해 모처럼 따뜻하고 보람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좋았다고 말했습니다. 류봉자 원장은 가족들이 함께 꾸민 극놀이 활동을 통해 협력하는 마음을 갖고 서로의 생각을 공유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기를 바란다며 책이 무겁고 딱딱한 이미지가 아닌 재미난 놀잇감으로 친근하게 다가갈 수 있는 계기가 되기를 희망한다고 말했습니다. 이상으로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